네.
그리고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하는 게 장점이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과연 투지가 맞붙은 두 팀 간의 경기 결과.
어드밴티지가 주어졌죠. 측면으로 박진포. 최근에 박진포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데요. 크로스 반대쪽 길게 첫 번째 헤딩슛!
조동건 선수죠. 네, 지금은 아주 좋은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만은 그래서 볼에
측면. 자, 일단 성남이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쓰는 모습은 좋아 보이는데요. 홍철의 크로스. 아, 헤딩! 골! 시작하자마자 5분도 되지 않아서 성남이 첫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자, 에벨징요 선수죠. 네.
그렇죠. 홍철의 크로스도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안의 키를 살짝 넘기는 정말 이안으로서도 어쩔 수 없죠.
그렇죠. 그리고 에벨징요 선수의 헤딩 슈팅은 아주 정확하게 골문 반대 구석으로 가는 아주 정말 FM 다운 그런 슈팅이었네요.
자, 에벨징요. 데뷔전에서 골을 터뜨렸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다시 한번 골을 터뜨리면서
주전으로 많이 뛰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 부족에서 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앞쪽으로 연결 한상훈이죠. 한상훈이 제껴냈고 심판이 휘슬!
자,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에요.
심판이 휘슬을 불면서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자, 역시 것인지.
자, 한상훈의 왼발 지켜보죠. 한상훈 왼발, 그러나 어김없이 성공을 시킵니다. 이번엔 인정을 시키는군요.
그렇습니다.
자, 전반 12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완 선수의 판단은 옳았다고 보여지네요.
자, 한상훈의 페널티킥 장면을 다시 한번 보고 계신데 두 번째 차는 순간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됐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라운드 상당히 미끄럽기 때문에 곧바로 다이렉트 슈팅이 문전쪽 붙이는데요.
자, 올라가죠. 아, 뒤쪽으로 꺾어 헤딩슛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지금은 글쎄요, 추성호 선수 급했어요.
네.
우리 향해서 들어갈 걸로 예측이 되고 있네요.
자, 뒤쪽에 들어가는 선수.
자, 지금 뒤쪽인데요.
아, 그러나 바로 보는군요.
자, 골포스트 맞고 나오네요. 코너킥이죠.
아, 지금은
골키퍼 허리를 찔렀죠?
짧게 짧게 부산도 이제 짧은 패스가 점점 살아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 한상훈! 아하!
지금은 볼을 정확하게 컨트롤하지를 못했네요.
자, 한번 주춤했고 홍철이 찍어 차주는 반대쪽! 아, 조금 깊었습니다. 홍철의 프리킥이 반대쪽으로 좀.
볼을 가면서 볼을 뺏겼기 때문에 다소 민망스러운 상황에서도 쉽게 부상을 핑계로 못 일어날 경우도 있거든요.
아하. 아, 다시 한번 트래핑!
에벨징요 선수인가요? 자, 에벨징요
수비의 머리에 먼저 맞으면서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만 김성우 주심은 전반전을 여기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승부를 결정 지어야 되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이제
아, 뒤쪽 그대로 흘렀고 다시 한번 이번엔 조재철. 조재철 페인트 동작 약간 뒤쪽인데요. 왼발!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이범영 선수의 슈퍼 세이브죠.
두 명의 선수가 있고 뒤쪽엔 김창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간 슈팅이에요.
아, 한상훈 왼발! 뒤쪽에서 다시 한번 김창수! 그러나 하강진 골키퍼 정면.
자, 지금은 한상훈 선수의 자신의 트레이드 마크죠.
네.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김태윤인가요? 김태윤은 지나갔고, 자, 홍철! 홍철의 슈팅! 아, 벗어나는군요.
아슬아슬하게 골문을 빗나가고 마네요. 자, 아무래도 라돈치치 선수는 신장, 높이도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네.
아, 역시 라돈치치죠?
이렇게 되면 공격 형태의 변화를 가져볼 수 있는 또 성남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찬스예요. 자, 오른쪽에 송호영 선수 열리죠.
가운데 라돈치치가 들어가고 있고, 송호영의 슈팅!
슈팅이에요. 아, 그러나 스텝이 따라가지지 못했네요.
그렇군요. 외곽 처리하면서 성남은 다시 한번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뒤쪽에서 부산은 페널티 에리어 안쪽에 5명의 선수 뒤쪽으로 흘려줬고 헤딩! 넘어갑니다! 강치 골키퍼!
아, 윤동민 선수 글쎄요. 아주 결정적인 기회였습니다만은 정확하게 볼을 이마에 맞추지.
중앙으로 김성환. 김성환의 에벨톤 쪽. 헤딩!
자, 라돈치치.
이게 연결이 되는데요! 라돈치치! 라돈치치! 라돈치치 골!
자, 다시 한번 나오죠. 김성환 선수의 롱패스가 있었죠. 자, 이 몸싸움을 아주 잘해줬어요, 에벨톤 선수. 그리고 자, 라돈치치 선수 아주 정확한 볼 컨트롤을 통해서 슈팅.
에벨톤의
이범영 골키퍼도 꼼짝하지 못하는 그런 아주 멋진 슈팅을 통해서 라돈치치 선수 정말 귀중한 추가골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를 걷어냈고, 지금 이 장면은 주심이 경기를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